네, 안녕하세요. 페르소나 다음 업데이트에 대해서 떴습니다. 3.4에서 3.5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서브는 일주일 상시 픽업이 있기 때문에 끝나고 2월 20일 날 발렌타인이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1일 될 때까지는 발렌타인 이벤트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발렌타인과 게임 플레이 그리고 3.5 버전까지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발렌타인데이 특별 이벤트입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대부호 게임 모드가 준비되어 있고, 세 번째는 페르소나5 로얄 콜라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케치는 한 가지 버전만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축복 버전 아케치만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다른 버전 아케치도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네요. 그래서 발렌타인데이 PV는 가까운 시일 내에 공개 예정이니까 기대해 봅시다. 먼저 3.4.1 러브하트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한국 서브는 2월 20일 날 업데이트가 됩니다. 버전 내용을 보면 발렌타인데이가 시작되고 그거에 관련된 특별 스토리, 특별 전투, 개인 스토리, 그리고 여러가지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호감도가 특정 이상이 돼야 이 어떤 이벤트가 트리거 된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호감도 작을 다 올려놓도록 합시다. 새로운 시련 물고기 자리가, 성자 시련의 물고기 자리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선택 픽업이 또 한다고 합니다. 하루부터 안 상시 캐릭터 전부 다 선택이 가능한 선택 픽업이고 총 42일 6주간 진행됩니다. 한섭도 이거는 그대로 들어올 거로 보이고, 도게자카 루나가 복각을 합니다. 복각을 하기 때문에 이 복각 픽업에 들어가죠. 복각 픽업으로 못 먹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일주일 할 때는 도게자카 루나가 없습니다. 우리 얼텐까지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루나를 뽑고 싶은 분은 추가로 뽑으라고 하네요. 그 다음 버전 바로 14일 뒤에 저희는 3월달이겠죠. 3월달에 불씨가 완전히 삼켜질 때가 등장합니다. 새로운 5성 캐릭터 얼음 테크니컬을 가진 캐릭터가 등장하네요. 그리고 운명의 유대는 이제 매일 저희가 3번씩 깼던 그런 이벤트가 끝나도 계속 있다. 지금도 한 5개 정도 있죠. 그거 계속 유지된다고 하고, 이때 이 캐릭터는 소울메이트 또는 친한 친구, 연인 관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비한 온라인 쇼핑몰이 해금된다고 하네요. 새로운 대보호 모드, 해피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행복 모드라고 하니까 기대해보고, 챌린지에 새로운 꿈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벨벳 실현 이야기 하는 거 있죠. 벨벳 실현을 말하는 것 같고, 그 다음 3.5 버전 2주 뒤에 또 일어납니다. 페르소나5 로얄 마지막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하니까 여기서 아케치를 구경하면 되겠습니다. 제목은 꿈속을 떠도는 어둠의 빛입니다. 한 서브는 3월 20일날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 이때 한정 캐릭터 아케치가 등장합니다. 아케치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는 마지막 테마 에피소드가 구현되고, 요걸로 끝은 아니라고 하네요. 곧 끝난다고 하니까 이게 곧이란 말이 이게 이번에 끝나는 건지 아니면 다음에 조금 더 연계가 있는 건지 한번 기대해 봅시다. 아케치 another 버전도 준비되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것까지 나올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궁전 뒤에 어떤 비밀이 있을까? 그거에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도전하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성자 실현 양자리가 시작되고 신규 패스가 준비되고, 그 다음 뭐 온라인 신규 테마 온라인이 뭐 출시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기대되는 거는 발렌타인 이벤트를 얼마나 재밌게 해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거 외에는 이제 새로운 얼음 캐릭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한정 캐릭터 우리 아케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한정, 여기도 한정, 이 한정 한정이 두 번 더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행히 발렌타인데이 때는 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정이 두 번 준비되어 있다. 한정 캐릭터 두 개를 뽑기 위해서 엠버를 조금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